20번부터요. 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는 평균이 t 적혀있네. T 표준 편차가 t제곱인 t제곱분의 1 정규분포를 따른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gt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얘는 지금 p가 2분의 3보다 작다죠. 그래서 표준화를 시켜야겠다. 근데 표준화 시킬 때 우리가 보통 x 이런 확률은 이렇게 그래프에서 그려보면, 그림 너무 조그맣게 그렸나? 뭐 2분의 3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아래쪽 이쪽 왼쪽으로 색깔을 칠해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확률을 구하는 건데, 그럼 표준화를 시켜보자. 표준화는 2분의 3 마이너스 평균, 그 다음에 밑에는 표준 편차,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z는 이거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표준화를 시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 식을 자세히 보시면 얘는 식이 이렇게 된다. 2분의 3 마이너스 t, t의 제곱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여기 좀 헷갈리죠. 네. 근데 여기서 지금 함수의 최대값이다. 그럼 얘의 최대값을 구하시면 되겠어요. 잘 보시면 얘는 3차식이죠. 3차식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해요? 그래프에서 그 극값과 범위에 따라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식으로 써보면 마이너스 t의 3승 플러스 2분의 3 t 제곱. 이제부터는 이걸 다항함수의 그 최대 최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미분을 한다. 얘를 fx라고 놓으면 f'x는 마이너스 3t의 제곱 플러스 3t 이렇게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3t를 묶으면 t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t가 0일 때와 1일 때 그 값을 갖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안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래서 0일 때 얘가 1일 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 네. 그래서 평균이 0 이고 표준 편차가 0이 될 수 없죠. 그래서 t는 0이 될 수 없다. 그래서 평균이 1이고 표준 편차가 1일 때, 그러면 0이 아니면 0보다 큰 상태에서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t는 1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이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죠. 이 그래프에서 0보다 클 경우에. 이 말 이해돼요? 네. 그래서 1을 넣었을 때는 값이 몇이지? P는 Z 1 넣으면 1, 1, 2분의 1이네. Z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의 범위다. 그런데 0.5의 범위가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0.5가 여기가 0.5고 여기의 넓이가 1, 10, 0.1915가 되겠다. 그래서 요거보다 작은 범위니까 여기까지 하면 0.6915라는 값이 나오네요. 네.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 다항식이 나온다고 해도 여기서 3차의 최대 최소는 미분을 해서 극값의 범위를 찾아서 계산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